자, 이번에는요, Aqua winna 1이라는 그런 액션을 한번 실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액션 팔레트를 열고요. 자, 그래서 조그만 삼각형을 눌러서 Load Action 있죠? 자, 저는 바탕화면에 액션 모음이란 방 안에 이 Aqua winna 1.atn이라는 그 액션 파일을 다운을 받아놨어요. 여기서 이제 주목해 보실 거는요, 이 확장자를 갖다가 좀 염두에 두셔야 돼요. 잘 기억해 두셔야 됩니다. 액션 파일은 뒤에 확장자가 ATN이라는 거. 인터넷에서 뭐 브러쉬니, 뭐 custom shape니, 또는 뭐 패턴이니, 또는 지금과 같은 액션이니 이런 것들을 갖다 다운을 받으신 후에, 받긴 받았는데 이거를 갖다가 어느 곳에 어떻게 써야 될지 모를 경우가 있어요. 확장자를 잘 기억해 두셨다가, 아, 이거는 액션 파일이구나, 아, 이거는 브러쉬 파일이구나, 이거는 custom shape 파일이구나 하는 거를 갖다가 구별을 잘 하셔야 될 거예요. 자, ATN은 액션 파일이라는 거. 자, load 시킵니다. Load 시켜가지고 보시면은, 자, 여기 이제 Aqua winna 1이라는 그런 액션이 들어왔어요. 그죠? 이거는 그 세트, 방, 액션 방이라는 얘기고요. 폴더 개념이죠. 요 밑에 있는 요것이 바로 액션이에요. 액션. 요거를 선택을 하시고 실행을 시켜 주셔야 돼요. 여기서 플레이 버튼을 눌러도 실행이 되고, 아니면은 우리가 버튼 모드로 전환을 해서 여기서 Aqua winna 1이라는 걸 누르셔도 됩니다. 이렇게 보시는 게 더 깔끔하죠. 그죠? 자, 여기서 실행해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나오네요. Make your selection, then play. 그러니까 선택 영역을 만든 후에 다시 플레이를 눌러라. 자, stop. 이 선택 영역이 마음에 안 드시면은요, 지금 이거는 기본적으로 이제 그 액션을 만든 사람이 만들어 놓은 건데, 마음에 안 드실 경우에는 뭐 새롭게 만드셔도 돼요. 새롭게 여러분들께서 더 크게 만들고 싶다, 나는. 자, 조금만 더 크게 만들었습니다, 제가. 그래서 마음에 드는 선택 영역을 갖다가 만드신 후에 다시 버튼을 클릭을 하세요. 자, 그럼 실행이 됩니다. 자, 끝났어요. Done. Thanks for download. 다운로드 받아줘서 고맙다. 요거 자기 사이트 모양이에요. 그죠? Stop. 자, 이렇게 하면 이제 요 액션 실행은 끝나는 겁니다. 그럼 뭐 이렇게 그냥 이대로 써야 되는 건가? 그렇지 않죠? 자, layer palette를 열어보시면은 글자를 편집하실 수가 있어요. 요거는 이제 홈페이지 주소, 요거는 winna라는 글자 돼 있죠? 자, 편집하고 싶으시면 글자를 갖다가 문자 내용을 바꾸고 싶으시면은 더블 클릭 하셔가지고 여기다가 내가 원하는 글자를 치시면 돼요. 뭐 예를 들어서 뭐 제가 MAGIC 이렇게 치고 싶다. 이렇게 치시면 되는 거죠. OK 버튼. 그죠? 자, 어떠세요? 좀 그 이쁜 형태의 그 아쿠아 버튼이 나오죠? 자, Aqua winna 1이라는 그 액션 한번 실행해 봤습니다.